자, 우리 팀을 짜보겠습니다. 전체 일어서. 자, 아까 준비 운동한 것처럼 동그랗게 손을 잡고 서볼게요. 손을 잡아야 돼. 둥글게. 너무 멀리 갔어요. 일로 와. 어, 너희 자꾸 왜 뒤로 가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손을 잡아볼게요. 시작. 손을 잡고 오른쪽으로 빙빙 돌아라. 헤이! 손을 잡고 왼쪽으로 빙빙 돌아라. 뒤로 살짝 물러났다 앞으로 다시 들어가. 손뼉 치며 손뼉 치며. 두 명 또는 세 명. 두 명도 괜찮아. 두 명도. 두 명도. 두 명. 자, 됐습니다. 자, 다시 시작. 손을 잡고 오른쪽으로 빙빙 돌아라. 헤이! 손을 잡고 왼쪽으로 빙빙 돌아라. 뒤로 살짝 물러났다 앞으로 다시 들어가. 손뼉 치며 손뼉 치며. 네 명 또는 다섯 명. 네 명, 네 명, 네 명. 됐다. 자, 우리 가, 손 잡아보세요. 네 명끼리. 자, 우리 따라해 보겠습니다. 친구야, 친구야, 반가워. 반가워. 우리는 우리는 한 팀. 한 팀. 팀을 정해줄게요. 자, 너희는 저기 빨간 꽃갈 보이죠? 네. 저쪽에 가서 한 줄로 앉을게요. 빨간 팀. 자, 너희는 노란 팀. 자, 그 다음에 어, 인원이 많구나 여기가. 자, 너희는 연두팀. 자, 너희는 일단 파란 팀. 자, 너희는 이제 각 팀으로 한 명씩 보낼게요. 자, 우리 친구는 빨간 빨간 팀. 어, 그러면은 더 진행을 못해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너희는 노란, 너는 노란 팀, 너는 연두 팀, 너는 파란 팀. 자, 자, 아까 채박쌤이 오늘 미션으로 비난하지 않기를 제시를 했잖아. 자, 여기 보면 친구가 실수해서 우리 팀이 졌어. 그러면 너무 기분이 나쁠 수도 있죠. 자, 친구가 실수해서 우리 팀이 졌어요. 그때 어떻게 물어보고 있냐면 요 세 가지를 너희가 이야기를 해볼 거야. 첫 번째는 솔직히 어떤 느낌이 들어요? 어, 이건 이제 너희들끼리 이야기할게요. 두 번째는 실수한 친구에게 비난하면 어떻게 될까? 아니, 안 된다는 게 아니라 비난하면 어떻게 될까? 무슨 일이 일어날까를 얘기해. 아니, 이따가 너희들끼리 이야기, 얘기할게요. 세 번째는 실수한 친구에게 뭐라고 말해주면 좋을까? 친구야, 여기 좀 봐주세요. 자, 실수한 친구에게 뭐라고 말해주면 좋을까? 요 세 가지를 이야기할게요. 자, 각 팀에 제가 팀장 해보고 싶어요. 가위바위보에서 정하세요. 팀장 한 명 정하세요. 자, 저희 정했어요. 손 들어보세요. 어, 팀장만 일어서. 팀장만 일어서. 이제 얘기해줄게요. 자, 너희 빨리 정해야 돼. 빨리 논의하려면. 자, 팀장만 일어서. 자, 이거를 팀장한테 한 장씩 줄 건데, 팀장이 선생님이 돼서, 자, 우리 이거에 대해서 읽어주고 친구가 실수해서 우리 팀이 졌대. 솔직히 어떤 느낌이 드는지 한번 말해볼 사람. 그래서 손, 친구가 손 들면 그거 시켜주세요. 그러니까 선생님 역할을 하는 거야, 팀장들이. 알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동그랗게 모여보세요. 동그랗게 모여서 팀장이 요거 진행해주세요. 자, 동그랗게 모여서 진행해주세요. 자, 팀장님 요거 동그랗게 모여서 진행해주세요. 동그랗게 모여서 진행해주세요.
어, 미안해, 몇 개. 끝난 줄 알았어, 끝난 줄 알았어. 아니, 아니, 끝난 줄 알았어. 죄송해요. 누가 화나면서 못 사람인데 내가 짜증나는 그걸 이기고 싶은 마음이 들어. 근데 아쉬워. 친구가 속상할 거야.
맞아, 맞아.
그러면 시야 기분이 하나도 짜증날 거야. 내 생각은 만약에 어떻게 될까요? 저요? 내가 먼저. 친구가 막 싸움이 나게 되고 <laughs> 팀장님, 팀장님 저요. 그 사이가 더 안 좋아져요.
자, 그러면 이제 활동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 활동 설명을 다시 한번 할게요. 너희들이 떠들면 채박쌤은 설명을 못하고 가만히 있어요. 네, 네, 괜찮습니다. 자, 너희들이 떠들고 딴짓하면 채박쌤은 얼음. 자, 첫 번째 활동은 총 세 가지 활동할 건데 첫 번째 활동은 옆으로 주기야. 이렇게 옆으로. 자, 설명할 동안 집중해서 들어요. 주는데 딱 주고서 나는 가만히 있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맨 뒤로 가서 또 이어줘야 돼. 받을 준비를 해야 돼요. 맞아요? 주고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줄을 이어서 저기 끝에 보면 바구니가 있어요. 저 바구니에 도착해서 공을 먼저 바구니 안에 담는 팀이 이기는 거고요. 주의할 점은 공을 들고, 잘 봐봐. 공을 들고 이렇게 걸으면 반칙이에요. 알겠죠? 지금 듣고 있어요, 너? 안 들으면 얼음이 돼요. 내가 공을 들고 이렇게 걸으면 안 됩니다. 발바닥 딱 붙이고 이렇게 옆으로 주는 거야. 원래는 왼쪽, 그 다음 오른쪽, 왼쪽, 오른쪽인데 상관없이 그냥 왼쪽만 해도 되고 오른쪽으로만 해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앞사람, 뒷사람 간격은 가까워야 돼, 멀어야 돼, 적당해야 돼. 적당해야 돼요. 질문? 어, 여태까지 설명한 거 안 들었군요. 이제 해보면 알아요.
저는 알 것 같아요.
자, 네.
여기서 근데 만약에 만약에 내가 얘 하고 있으면
그쪽으로 받으면 되죠. 자, 그러면 시범으로 이쪽 팀이 한번 해볼게요. 일어서. 자, 이쪽 앞쪽을 보고. 자, 줘보세요. 주고 넌 빨리, 아, 너 가야지. 어, 너도 가야지. 빨리, 빨리 가야지. 가야죠. 빨리빨리 가야 돼요. 자, 그만. 요렇게 하면 됩니다. 어, 저렇게 뛰면은 된다, 안 된다? 공을 갖고 걸어가거나 뛰면은 반칙이에요. 자, 출, 출발 준비할게요.
아, 이렇게 하면 되면 어떻게 해요?
그 팀은 무조건 지는 거예요. 자, 자, 잘 들어요. 저기 도착하면 공을 담으면 하이파이브 하고 그 박스 주변에 동그랗게 앉아 있는 것까지 해야 도착한 겁니다. 알겠죠? 하이파이브 하고 동그랗게 앉아야 돼요. 자, 그럼 준비, 일어서. 잠깐만. 공 줄 때 어떻게 주냐면 이렇게 주는 거야. 안 쳐다보고 주는 게 아니라 봐봐, 여기 봐봐. 허리를 돌려서 이렇게 주는 거야. 허리를 돌려서. 자, 준비. 자, 반칙하지 않고 해봐요. 준비. 허리 돌려서, 허리 돌려서. 걸으면 안 돼요. 걸으면 안 돼요. 자, 빨간 팀은 너희는 벌써 반칙이야.
어, 걸으면 안 돼요. 제자리에서 줘야 돼. 천천히, 천천히. 자, 도착. 자, 빨간 팀, 노란 팀, 연두 팀, 파란 팀 모두 탈락. 왜 그랬을까요? 공을 갖고 걸었어요. 반드시 발이 붙어있는 상태에서 요렇게 줘야 돼요. 빨리 온다고 반칙해서 오면 이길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자, 이거는 연습 게임이었고 이제 반칙하면 안 돼요. 다시 출발 위치로 가겠습니다. 이동. 준비. 자, 준비. 일어나요, 일어나. 자, 준비. 반칙하면 그 팀은 무조건 지는 거라고 그랬어요. 빨리 하는 게 오히려 더 느려요. 준비. 정확하게 하세요. 정확하게. 떨어진 데서 하세요. 정확하게. 어? 안 돌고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줘야 돼요. 걸어가면 안 돼요. 자, 도착. 하이파이브. 자, 그러면 결과 발표를 할게요. 일 위 팀은 파란 팀 박수! 자, 이 위 팀은 노란 팀 박수! 자, 삼 위 팀은 연두팀 박수! 자, 너희는 제일 먼저 도착했는데 왜 꼴찌예요? 걸었어요. 너무 급해요. 자, 우리 꼴찌팀 다음 판에 걷지 말라고 격려 박수 좀 한번 해줄게요. 박수! 자, 한 판 더 해보겠습니다. 일어섰. 자, 준비. 자, 준비. 자, 빨리 하려고 걷거나 뛰면 지는 거예요, 무조건. 그리고 여기 봐봐. 여기 봐봐. 공을 바꾸서 정확하게 뒤돌아서 주는 팀이 이기는 걸로 할 거예요, 이번에. 자, 준비. 빨리 가야죠, 빨리. 걸으면 지는 거예요, 바로. 규칙을 안 지키면 바로 탈락. 자, 하이파이. 자, 하이파이. 자, 결과를 발표해 줄게요. 일 위 팀은 노란 팀 박수! 자, 이 위 팀은 연두팀 박수! 꼴등으로 들어왔지만 이 위가 됐어요. 삼 위 팀은 파란 팀 박수! 자, 사 위 팀은 우리 또 걸었어요. 마음이 급하세요, 다들. 자, 우리 빨간 팀 다음엔 걷지 말라고 또 격려 박수. 자, 그러면 잘 들어. 지금은 옆으로 줬죠? 이번에는 아직 가지 말고 처음 사람이 위로 줬어요. 이렇게 뒤로. 위로 준다고 해서 이렇게 위로 주면 안 돼. 반칙이 돼. 잘 들어. 잘 들어야 돼. 잘 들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뒤로 줘야 돼. 뒤로. 그러면 뒷사람이 받았죠? 그럼 밑으로 가랑이 사이로 줘야 돼. 그 다음에 가랑이 사이로 받았죠? 그럼 위로. 이거 정확해야 돼요. 위, 아래, 위, 아래로 해서 먼저 도착하면 되는데 반칙하면 무조건 지는 거라고 그랬어요. 자, 질문 안 받을게요. 자, 출발 위치로 가보겠습니다.
얼른 가세요. 자, 연습으로 한번 한번 해볼게요. 자, 챗박쌤이 말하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 위로! 받아야지, 받아야죠. 자, 아래로! 받아야죠. 위로! 자, 아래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은 가만히 있어야 돼. 빨리 또 뒤로 가야 돼.
빨리 또 뒤로 가야 돼요.
예, 주고 뒤로 가야 되는데 또 걸으면은 무조건 지는 거야. 자, 준비! 맨 앞에 주세요. 자, 따라해 봅시다. 친구야, 재미로 하는 거야. 규칙을 지키자. 예, 규칙 안 지키면 재미도 없고 이기지도 못해요. 준비! 처음에 위로야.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계속. 준비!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아래로, 위로. 놓고 하이파이브 맞나요? 아래로, 위로, 아래로. 어, 그렇게 돌면 안 돼요. 위로, 아래로, 하이파이브. 앉아요. 자, 결과 발표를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도착한 팀 어디예요? 여기죠? 자, 파란 팀 박수! 잘했어요. 자, 두 번째는 노란 팀 박수! 세 번째는 연두팀 박수! 자, 이번에는 빨간 팀이 꼴찌 했지만 너무너무 규칙을 잘 지켰어요. 반칙도 안 했어. 일 등, 이 등, 삼 등은 아니었지만 잘했기 때문에 우리 박수! 자, 그러면 자, 잘 들어요. 우리 스카우트를 할 건데 소곤소곤 모여서 얘기해서 다른 팀에서 누구를 데려올 건가 얘기를 하는데 잘 들어. 한 명만 정하면 안 되는 게 예를 들어서 얘를 데려오고 싶어. 근데 다른 팀에서도 얘를 데려갈 수 있죠. 그러니까 순위를 정해놔야 돼. 한 명만 데려오긴 할 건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로 미리 정해놔야 잘 데려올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동그랗게 모여서 소곤소곤 소곤소곤 얘기하세요. 안 들리게. 다 결정한 팀은 출발선으로 가겠습니다. 다 결정했으면 출발선으로 와요. 안 들리게! 안 들리게! 소곤소곤 소곤 소곤. 다 정한 팀은 출발선으로 와서 한 줄. 뛰지 말아요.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슬라이딩 하지 마요. 자, 그러면 먼저 온 팀부터 발표를 할 거예요. 첫 번째로 왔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자, 그러면 파란 팀부터 하나, 둘, 셋 하면 이름 불러주세요. 파란 팀이 제일 먼저 도착했거든요. 자, 파란 팀 하나, 둘, 셋. 보세요. 자, 이리 옵니다. 박수.
까까까까까.
자, 그 다음 너희가 두 번째로 왔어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이름 외쳐줄게요. 하나, 둘, 셋. 자, 박수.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너희가 왔어요. 이동했던 친구 이름은 부를 수 없어요. 자, 너희 연두팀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빨간 팀 이름 하나 둘 셋 하면 이름 부를게요. 하나 둘 셋. 이리 옵니다. 여자애 맞아요? 이 친구 맞아요? 어? 자, 그러면 여기 인원이 여섯 명, 여섯 명이잖아요. 자, 너희가 한 명, 요 팀이나 요 팀 중에서 한 명을 조용히 부를게요. 자, 이동했던 이 친구 이름을 부를 수 없어요. 하나, 둘, 셋. 빨리 정해요. 어, 크게 시작. 손, 손 들어보세요. 어, 제가 이동했던 애예요? 아니에요? 어, 그럼 여기 네 명 서세요. 자, 그러면, 그러면 여기는, 여기도 한 명 다시 여, 어, 여기서 데려갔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서 데려갔어야지. 다시 가세요. 여기, 이, 여기. 연두팀하고 노란팀 중에서. 준비. 하나, 둘, 셋. 예, 아니요. 잘 들어요. 이번에는 던져서 이동을 하는데, 잘 봐. 던져서 이동하는데 이렇게, 요렇게 뒤돌아서 던지는 게 아니라, 요렇게 던지는 게 아니라 아예 뒤돌아서. 아예 뒤돌아서 던지는데, 이거는 어마어마한 규칙이 있어. 뭐냐? 떨어뜨리면 출발 지점으로 돌아가서 처음부터 다시야. 알겠어요? 어, 마지막에도 여기 잘 들어. 야! 요 파란 선 밖에서 공을 넣어야 되는데, 여기, 아, 내가 얘기할게요. 파란 선 밖에서 공을 넣어야 되는데 공이 밖으로 튕겨나갔어. 그럼 처음부터 다시야. 알겠죠? 자, 그러면 또 한번 따라해 봅시다. 친구야, 나도 실수해. 괜찮아. 자, 출발 지점으로 가겠습니다. 준비. 자, 얘들아, 챗박쌤 한번 봐주세요. 얘들아, 챗박쌤 보여요? 반드시 파란 선 밖에서 던져야 돼. 자, 그리고 좀 차분해져 봐요. 자, 차렷! 이거 던질 때 세게 던져야 돼? 받기 좋게 던져줘야 돼? 자, 따라해 봅시다. 받기 좋게 던지기. 자, 그 다음에 장난치지 않기. 너는 재미있으려고 막, 막 던지잖아? 너는 재밌지만 친구는 재미있을까 없을까? 친구는 재미없어요. 잘 던져줘야 돼. 네. 어, 땅에만 안 떨어지면 돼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가까이 있을 필요가 있을까? 좀 떨어져 있어도 될까? 좀 떨어져 있어도 돼요. 자, 그러면 준비. 준비. 잠깐만! 떨어지면, 땅에 떨어지면 어떻게 하라고요? 처음부터 출발 지점으로 와서 다시야. 준비! 준비! 따라해봐요. 친구야, 괜찮아. 나도 실수해. 시작! 빨리 가야지. 받으러 가야지. 받으러. 처음부터 떨어지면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잘 받아야 돼요. 받기 좋게 주세요. 받기 좋게. 처음부터. 받기 좋게 줘야 돼. 받기 좋게. 처음부터 해. 처음부터 떨어지면 처음부터. 받기 좋게 주세요. 받기 좋게. 너무 가깝다. 너희는 너무 가까워.
받기 좋게. 자, 잘 넣어야 돼요. 아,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어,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자, 괜찮아. 괜찮아. 어, 처음부터. 어, 비난하지 않기로 했어요. 자,
야, 너!
꼬리 하이파이.
오케이,
자, 받기 좋게 해주세요. 처음부터.
방향 차이가 너무 나네.
받기 좋게. 받기 좋게. 오, 위험, 위험, 위험. 살살, 살살. 살살, 살살. 꼬리 하이파이. 자, 받기 좋게, 받기 좋게. 정성껏, 정성껏, 정성껏. 다 왔어, 다 왔어. 자, 정성껏. 하이파이. 선생님 조금만 더 해도 될까요? 혹시 다음 시간 학교인가요? 학교 아니에요? 네. 감사합니다. 자, 너희 끝까지 한번. 자, 떨어뜨리지 않게 잘 받아. 잘 받아, 잘. 잘 받아. 잘 받아. 자, 우리 이 팀 응원해주자, 응원. 응원해주세요. 박수 좀 쳐줘. 잘 받아. 자, 여기 파란 선. 아니, 아니야. 일로 와. 파란 선, 파란 선, 파란 선으로 오세요. 파란 선. 자, 주세요. 자, 이제 비켜, 이제 잘 넣어야 돼. 아니, 파란 선. 들어가서 넣으면 또 처음부터 다시야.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희는. 자, 모일게요. 공 거기다 두고. 자, 공 두고 이쪽으로 오세요. 자, 이쪽으로 모입시다. 공 두고. 자, 흰 선에 여학생 한 줄, 노란 선에 남학생 한 줄.
솔직히
양보하면서, 양보하세요.
아, 아, 정도 발견을 왜 안 해?
자, 우리 조금씩 간격 넓힐까요? 정리운동하게.
어, 막판 정도.
자, 조금씩 넓히고, 너무 넓히지 마세요.
저 다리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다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자, 우리 여기를 중심으로 좀 모여서 앉을게요. 앉아, 앉아. 가까이, 너무 가까이 오지 마세요. 아니, 아니, 아니. 조금 더 뒤로 가세요. 앉아요. 자, 우리 수업 정리해 볼게요. 자, 오늘 비난하지 않으면서 화목하게 놀았다. 자, 잘했다 박수 시작.
잘했다.
저는 솔직히 좀 비난한 것 같아요. 어, 좀 비난 들렸는데 마지막 부분에 파란색 밖에서 넣어야 돼 막 이랬었는데, 어, 그랬어요? 실수했어요? 네. 얘들아, 실수할 수 있어요, 없어요? 저 친구는 잘해보려고 한 거죠. 못, 못 해보려고 파란 선 바깥에서 넣어야 돼 이런 말 했을까? 잘하려고 그렇게 얘기한 거죠. 그런데 좀 흥분한 것 뿐이지 그래서 비난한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용감한 저 친구한테 박수 한번 쳐줘요. 훌륭합니다. 자, 비난하지 않고 대부분 다 잘했어요. 그리고 저는 친구가 실수했을 때 괜찮아, 나도 실수해 라는 말을 했거나 아니면 그런 마음을 가졌어요. 자, 그러면 우리 옆 친구한테 고마워라고 얘기해 볼까요? 시작.
자, 그러면 오늘 미션인 화목하게 비난하지 않고 노, 노는 놀기를 했는데 요거와 관련해서 성장 소감을 한번 발표해 볼게요. 저는 어떤 성장 느낌을 받았어요? 자, 우리 여기 친구.
오늘 오늘 그 놀이를 하면서 친구들이랑
네. 네.
친구들이랑 놀면서 아, 놀이를 하면서 친구들이랑 조금
조금.
조금 뭔가 안 좋은 마음이 생기기도 하고 했는데 비난하지 않고 하는 게 너무 좋았어요.
아, 안 좋은 느낌이 드는 상황이 있었어요? 그때 비난하진 않았어요? 서로? 다행이네요. 만약, 어, 괜찮아라고도 말했어요.
괜찮아라고 말하긴 했어요.
만약에 비난했으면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어, 싸움이 나고 친구들이랑 사이가 멀어졌어요.
네. 어, 맞아요. 채박쌤도 그런 경험 해봤거든요. 비난하고 싶은데 비난하지 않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훌륭합니다. 또! 번갈아 가면서 할게요. 저 맨디 어린이. 네.
저는요, 어, 저기에 골 넣었을 때 제가 파란 선 안에서 했는데 친구들이 비난하지 않고 어, 다정하게 해줘서 고마웠어요.
네. 네. 실수로 파란 선 안에서 공을 넣었는데 친구들이 비난을 안 했어요. 다정하게 대해줬어요. 훌륭합니다. 우리 저 친구랑 같은 팀 손 들어보세요. 자, 우리 이 친구들한테 박수 한번 쳐줍시다. 훌륭합니다. 또! 네.
어, 마지막에 공을 파란색 안에서 넣어서 조금 아쉬웠긴 했는데 다시 정확하게 해보니까 재밌었어요.
네. 아, 다시 정확하게 규칙 지켜서 하니까 재미있었어요. 좋습니다. 네.
공 던지기를 하면서 공을 좀 더 잘 던지게 된 것 같아요.
아, 공 던지기 짧게 했지만 더 잘 던지게 된 것 같아요. 훌륭합니다. 네.
제 친구들이랑 공 던지면서 좀 더 이렇게 막 이렇게 싸우기도 하고 약간 좀 이렇게 왔다 갔다 뭐 와 이러기도 하고 막 어쩌고저쩌고 이러기도 하면서 더 친해진 것 같아요.
네. 아, 더 친해진 것 같다. 저, 네.
어, 예전에는 어, 친구들이 다, 제가 그 언제 그 일 학년 때 마, 마지막 기간 때 그 연, 연으로 그 공 치는 거에서 잘못해가지고 애들이 안, 안 대화해줬는데 어, 이제 해보니까 애들이 어, 다정하게 해줬어요.
어, 지금은 친구들이 다정하게 잘해주는군요.
네.
성장했나 보다, 친구들이. 네. 그 다음 이렇게 갈게요. 네.
어, 계속 사 위만 해서 조금 아쉬웠는데 다음에 할 때는 조금 더 열심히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맞아요. 꼴찌여도 재밌게만 하면 이기는 거예요. 네.
바구니 처음에 네. 어, 이렇게 공 전달할 때 파란 선 안에서 넣어서 다시 했는데 같이 어, 다시 해보니까 더 할, 빨리 돼가지고 어, 그래서 더 재밌었어요.
네. 네. 아. 한 번 실수하고 더 잘하게 됐군요. 그래요. 실수해도 괜찮아요. 네. 마지막. 네.
그 팀을 한 친구들이랑 어, 이거를 같이 해보니까 잘 맞고 더 친해진 것 같아요.
네. 어, 이거를 협동하는 게임을 해보니까 더 잘 맞, 저, 잘 협동을 할 수 있게 됐다라는 뜻이죠. 맞아요? 좋습니다. 자, 우리 여기 몇 반이죠?
일 번!
어, 일 반이 아주 오늘 대단하게 활동을 잘한 것 같아요. 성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우리 나중에 한 번 더 성장하면 그때는 보너스 체육을 약속을 할게요. 전체 일어섰. 자, 선생님 늦게 끝나서 좀 죄송합니다. 자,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진실. 수고했습니다. 자기 물건.